안녕하세요. 이태원 멜론부동산의 김 대표입니다. 이태원역 초역세권이면서 대로변의 가성비 뛰어난 대형 무권리상가를 소개합니다. 정말 좋은 기회가 될 매물입니다. 이태원로 대로변 건물이면서 이태원역에서 도보 일, 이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. 어디에서나 잘 보이는 곳이죠. 엘리베이터 있는 건물 삼 층으로 임대평수 칠십 평, 실평수 육십여 평 규모입니다. 월세가 현재 삼백오십만 원인데 이런 입지에 이런 규모의 이런 월세는 정말 드뭅니다. 게다가 무권리금이죠. 물론 시설과 집기는 유상인수인계 가능합니다. 내부는 기둥 한 개만 있는 트인 공간으로 대형 홀과 바테이블, 넓은 주방, 그리고 흡연실과 남녀 구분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층고도 기본 삼 미터 정도로 높은 편이고 바닥과 천장 등 인테리어도 그대로 사용하셔도 무방할 만큼 상태가 좋습니다. 수도, 가스, 화구, 덕트 등 주방시설도 완벽합니다. 대로변 역세권에서 준대형 레스토랑, 주점자리 찾으시면 최고의 가성비 매장이 될 것입니다. 이상 이태원 멜론부동산의 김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